걱정이 많을 때 멈추는 법, 부처님 말씀입니다. 삶이 힘들 때는 몸이 아플 때보다 생각이 너무 많을 때입니다. 내일이 걱정되고 내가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 아닌지 걱정에 잠이 안 옵니다. 부처님은 이런 마음을 가장 피곤한 마음이라 하셨습니다. 걱정을 버리려 하지 말고 그저 걱정이 일어나는 순간을 알아차리기만 하라. 그러면 걱정은 힘을 잃고 저절로 사라지느니라. 어느 날 한 상인이 찾아와 말했습니다. 아들에게 가게를 물려주었는데 아들이 걱정되어 마음이 하루도 쉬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 길가의 짐수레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짐을 다 내렸는데도 여전히 수레를 떠받들고 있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 아니겠는가. 진짜 내려놓는다는 것은 손에서 놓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놓는 것이니라. 생각을 붙잡지 말라. 붙잡으면 번뇌가 되고 놓아두면 바람처럼 지나가느니라. 후회를 붙잡으면 후회는 돌이 되어 가슴을 짓누르고 그리움을 붙잡으면 그리움은 쇠사슬이 되어 마음을 옭아매느니라. 지금 할 수 없는 일로 오늘의 마음을 망치지 말라. 자식의 삶은 자식이 사는 것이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뿐이니라. 오늘 하루만 생각하고 지금 이 순간만 살아도 되느니라. 걱정은 미래에서 오지만 평화는 지금 이 순간에 있느니라. 당신의 마음이 고요한 호수처럼 평온해지기를, 부처님의 자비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매일 아침 8시 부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햇살가득연꽃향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